하나, 둘. 자, 이제 그 다음 간다. 자, 사월 십삼일인 거고 상원고 아이들 보시고, 그 다음에 너희가 했던 거 가지가 담을 넘을 때도 이건 많이 복습했으니까 물론 또 가는데, 물론 이거 문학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뭐 해야 돼? 이것도 알아야 되지만 뭘 알아야 돼? 얘와 연계되는 걸 알고 있어야 된다고. 그게 문제인 거야. 얘 왜 달달 외워봤자 너희는 이거와 연계되는 거 작품 모르거나, 혹은 문학 개념어, 영탄법, 시적 긴장감, 직유법, 대구법, 대조법, 흔들, 문학 개념 특강을 주고 제발 좀 들으라고 내가 두 달 전부터 얘기한 거고, 결국엔 이거 외워봤자 니네가 다른 연계에서 털리거나 가, 나가 나올 때 나가 뭐가 나올지 몰라. 두 번째, 문학 개념 몰라 틀리면 어쩔 수가 없어. 그거는 알겠지? 그러니까 잘 맞으라는 뜻인 거야. 일단 그러니까 주구장창 이것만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뜻인 거야. 하지만 일단 간다. 시작. 자, 보자. 어, 다 알지? 대상 안 한다 이거 가지가. 어, 아니, 그러니까 어, 외적 요인, 이중부정 다 기억나십니까? 기억나니? 동일한 식구 있니 이거? 어, 글씨가 아주 어, 어, 뭐, 좀 멋있습니다. 글씨가 아주 괜찮아요. 뭐 대학 교수님 글씨예요. 이런 거는. 동일한 식구 있어요?
가지가 담을 넘을 때랑
어딨어?
아래 사연에
어, 자, 얘들아 보자. 동일한 식구랑 유사한 식구랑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거
아니, 뭐, 야, 어떻게 단어가 다른데 같은 거야, 이게. 얘는 동일한이 뭐야? 완전 똑같아야 되고, 유사한 식구는 얘는 비슷한 거니까 이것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단다?
비스무리한.
이게 문학 개념어를 아는 거야. 문학 개념어가 터진다라는 게 이런 조건 던졌을 때 니네가 이거 외워봤자 문학 개념어를 선생님 함, 함정팔 때 개념어 자체 모르면 또 틀려오는 거예요. 유사한 식구와 또 하나, 얘들아, 식구는 시어랑 다르죠? 식구는 몇 개다 단어가? 두 개 이상인 거야. 식구는 단어 몇 개라고? 두 개 이상인 거야. 이해됐지? 시어랑 달라. 그러니까 있는 거고. 자, 통사구조 반복도 당연히 있는 거죠. 문장 구조 반복도 있는 겁니다. 뭐였던? 얘가 아니었으면. 얘가 아니었으니까 얘는 통사구조 반복인 거야. 얘는 통사구조 반복이니까 뭐가 된 거야? 운율 형성된 거야. 그 다음 어, 담의 역할, 다음, 다음 현실의 제약이면서도 어, 갖게 하는 대상이고 꿈 목표를 갖게 하는 자극제도 되고, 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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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근데 중요한 건 담을 니네가 외워봤자 소용이 없어. 왜? 뭐가 나와? 다른 연계. 연계는 뭐야? 고전시가나 다른 현대시 어떤 작품에서 연계 나와서 이 담과 역할 같은 것은 할 때 니네가 이걸 해석 못하면 또 틀려. 이 담을 외우는 것은 문제를 풀기 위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나머지 거, 근데 이건 나도 모르는 거지. 그래서 내가 너희들한테 현대시 특강 들어라, 문학 개념 더 특강 들어라 하는 거야. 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 음, 자, 의인법, 의인법, 이중부정, 점수려고 연습하는 걸 꿈도 꾸지 못했을 것이다. 열거법, 열거법, 확대시키고 있다. 대상의 범위를 확대하고 있다. 맞습니까? 맞겠지? 어, 담을 넘은 존재. 음. 무명의 획을 긋는다는 의미가 뭐냐? 역사에 남을 업적만큼 대단한 일을 했다는 뜻이다. 무명의 어두컴컴한 거에 한 획을 긋는 사람. 이청화 선생님도 대한민국 국어 시장에 한 획을 긋는 국어 선생님이 되길 원해요. 그 때문에 컨텐츠 계속 만들고 있는 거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게 이런 말이다. 담이, 그 가지가 담을 넘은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을 했다. 그런 뜻인 거고. 자, 도박, 도박. 이거 중요한 거죠? 도박은 위험성. 하지만 도박은 좋은 거야. 어형의 유사성. 이중적 가치다. 좋은 놈, 나쁜 놈. 그, 그러면 또 뭐냐? 어떤? 어떤 다른 시에서 연계해서 다른 시에서 뭘 주겠어, 얘들아? 뭘 주겠어? 저렇게 이중적 가치를 갖고 있는 놈을 주겠지. 그 두 가지가 있어, 얘들아. 이런 거. 유치원의 깃발이란 거 있다. 유치원의 깃발. 노스텔지어의 손수건 하면서 막 향수하는 건데 깃발이 뭐냐면 저 푸른 꿈을 향해서 막 흔들리는 거 이상향에 대한 동경도 깃발이야. 팍 하잖아. 동경을 할 거 아니야. 그런데 얘는 뭐가 있어? 땅에 붙어 있어요. 이거 뭐야? 현실의 제약. 이런 걸 이중적 속성이라고 하는 거야. 두 가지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을 가진 그런 사물로 연계시키면서 여기 도박과 도반과 같은 것은 하면 이중적 가치가 드러나는 시를 너희가 잡아내야 된다고. 일, 이, 삼, 사, 오에서. 그걸 이렇게 잡는 거야. 이상향 동경도 하지만 좌절할 수밖에 없는 한계점도 갖고 있는 것. 이런 거. 뭐 서정주의 추천사. 그네가 하늘 올라가면 쭉 가가 이도령을 보지만 결국 그네도 땅, 땅에 붙어 있으므로 좌절, 한계를 갖고 있는 것. 두 개, 이 두 가지의 속성을 갖고 있는 것. 이런 거. 이영기의 낙화라는 것도 있어. 꽃 낙화가 뭐야? 꽃이 떨어지는 거지. 근데 꽃이 떨어지면 뭐야? 좌절하고 괴, 괴롭지. 하지만 꽃 떨어진 자리에 뭐가 나와?
새싹.
새싹, 열매가 나와. 꽃이 안 떨어지면 열매 필 자리가 없대. 그럼 꽃 떨어지는 걸 슬퍼해야 돼? 또 좋아해야 돼? 두 가지 속성 다 갖고 있지. 이런 걸 찾으라는 거야. 어디선가. 그러니까 니네가 현대시를 수없이 많은 걸 알고 있어야 된다고, 그 의미를. 자, 이게 그런 의미인 거야. 또 복습해 준 겁니다. 연계를 지금 꿈꾸는 겁니다. 이거 지금. 됐나요? 넘긴다. 그 다음. 자, 쭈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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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음. 자, 내적인 것과 외적인 것 구분할 수 있겠죠? 복습하고 있니 너희들? 달달 외워야 됩니다. 근데 이것만, 이거 외우는 게 이걸 열심히 외우는 아이가 오십 퍼센트라고. 근데 웃긴 건 이것도 못 외우면 걔는 십 퍼센트인 거지. 이 시도 그냥 가물가물하고 이 시도 모르면 그러면 연계랑 더 끝나는 거고 걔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연계로 잡아내야 되는데 이게 참 의심스럽다는 뜻인 거예요. 그 다음 의인법, 어, 활유법과 의인법, 활유법이 의인법보다 크다고 써. 그러니까 채린이가 필기 선생님이 얘기해 준 거잖아 이게 지금.
그럴걸요.
그렇게 썼겠지. 그러니까 활유법이 의인법보다 큰 거 맞죠? 무생물 생물이니까. 그 안에 사람이니까. 생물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가는 거니까. 활유법. 활유법 뭔 줄 알, 알지? 맞아? 어. 얘 다 뭐야? 다 의인법이라는 거지, 이거? 꽃이 웃었으니까 의인법, 자마 이런 것도 의인법, 낙과 여 이것도 의인법입니다. 다 뭐라 그래 이걸 다?
본격조사.
호격조사는 사람한테만 보는 건데 사람이 아닌 사물한테 했으므로 의인법인 거야. 슬퍼하니까 감정투엽 이거 뭐라 그래?
감정이.
감정이입이야 이거. 낙과가 뭐야? 떨어지는 열매요. 내 마지막 투신을 슬퍼하지 마라. 왜? 네가 떨어지고 나서 더 좋은 게 일어날 수 있으므로. 그러니까 얘도 아까 도박이자 도반과 똑같은 거지. 떨어지는 걸 너무 슬퍼하지 마. 그 희망이 생길 거야. 두 가지 의미가 다 있어. 가지가 담을 넘는 것도 도박이지만 도반이야. 이런 이중적 속성에 대한 것들. 그 다음 자, 열거법 알 겁니다. 열거법 이런 거 열거법. 윤동주 별에는 밤 열거법. 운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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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사구조. 음보 음보가 뭡니까? 삼음보 사음보. 음보. 음절수는 뭐야? 음절수는
음절이요.
이게 무슨 뭐야 이게?
한.
얘가 음, 보, 율이면 요, 요 개념으로는 뭘 의미하는 거예요? 이거는 음절수니까 음수율이라고 답이 나와야 되는데 왜 답이 안 나오지 이거?
음수율.
음수율이 뭐야 이거? 삼, 사조, 사, 사조 이런 거 음수율이야. 음보, 음수 알아야 돼. 알지? 문학 개념 뭐야? 음보, 음수. 음절수라고 한다. 시작. 뭐라고 한다고? 음절수가 음수율이야. 이거 이따가 인출할 겁니다. 방금 이렇게 스케치한 것도 음, 인출할 거예요. 그 다음 자, 나팔꽃. 나팔꽃 알고 있죠? 한계 상황, 꼬일 것이 없다. 행간걸침 별표. 행간걸침. 이거 나올 수 있습니다. 행간걸침. 야, 행간걸침이 뭐가 있는 거니?
네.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야, 이게?
꼬여있는 것이다.
원래 얘가 어디로 올라가야 돼, 얘가?
위로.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음. 그 뭘 꼬여 있는을 강조하려고 하는 거였죠, 이거를. 얘를 강조하려고 했다는 거죠. 행간걸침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 시행걸침이라고도 합니다. 바지랑 또 그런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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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일한 식구 통해서 또, 또, 또 있다. 운율 형성 시적 상황 강조. 동일한 식구 또 있다, 이거. 동일한 식구는 어디 있니, 여기에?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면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면 요거랑 요거랑 어 동일한 식구.
거실에
포기하지 않고 있죠? 얘들아, 종은 보조관념이야. 나팔꽃이 원관념이야. 생김새가 비슷하니까. 그래서 은유, 은유법입니다. 은유법이기 때문에 무슨 법이에요? 비유법이죠. 이제 복습하는 건 다 프린트. 그 다음 이제 더 꼬이, 꼬이겁다. 극한의 상황 한계 도달. 이 극한의 상황 한계 도달에 가장 유명한 게 이육사의 절정이라고. 내가 절정 줬니 안 줬니?
주셨어요.
어, 이육사의 절정이 있었죠. 수직 수평 그거. 고원이 뭐였지? 고원이 수, 수직이었지.
수,
어, 북방이 수평.
수성,
이육사의 절정 극한의 상황 때문에 했었습니다. 자, 푸른 종소리는 뭐라고요? 이거는? 청각의 종소리가 원조 있는 거니까 청각의 시각과 공감각죠.
시각,
이 공감각과 가장 헷갈리게 뭐라고 했었죠?
복합 감각,
복합감각이 뭐야? 복합감각은
감각이 따로따로.
따로따로 있는 거야. 따로따로 있어야 되는 거야. 노란 바나나, 빨간 사과. 이건 전이된 게 없죠. 봐라. 노란 바나나의 향긋한 냄새. 이거 뭐야 이거? 바나나는 노란 거고 냄새는 향긋하게 나는 거고. 이거는 감각의 전이 아니야. 아니고 각각 있으니까 복합감각이라고 하는 거지. 이건 공감각이 아니야. 그게 뭘로 많이 나온다 이게? 이게 뭘로 많이 나온다? 이게 이 공감각에서는 이게 함정으로 많이 나온단다. 우리 그럼 다음 주가 마지막 수업이니? 두 번 남은 거야 그러면.
음.
다음 주 토요일 한 번, 그리고 직보 한 번.
네.
두 번 남은 거야. 그러니까 문제 많이 풀어와야 돼. 맞춤법. 저 문제 맞춤법 안 풀어오면 내가 설명할 때 너희는 안 풀고 그냥 설명 듣는 거야. 문법은 문법대로 하고 문학은 문학대로 하고 이거 인출 다 하고 직보날 내가 지금 설명하는 거 다 물어보면 너희는 답을 못 쓰면 지금 눈 뜨고 있지만 다 가짜인 거야. 니네 지금 여기서. 눈 뜨고 있지만 다 가짜야 이거. 거기에 문학 개념을 현대시 알고 있는 건 난 모르겠고 지금 와가지고 특강 들어라 이럴 수도 없고.
있는 거라도 잘 외우고 가자라는 거야. 자, 설의법 맞습니까? 나는 법일까요? 설의법이야 이거. 알면서 물어본 거야. 지가 알면서 물어본 거야. 여운형성, 성찰적 태도, 깨달음 강조. 설의법 쓴 거야. 설의법. 설의법 쓴 거야. 그 다음 유추적 별표 친다. 유추적. 이게 왜 유추적이지? 유비출이라고 했었지. 나팔꽃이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인간도 저렇게 살아야지. 그래서 이게 A가 B인 것과 마찬가지로 C가 D다. 유추적인 거면 또 다른 작품에서 유추를 찾아내야 돼. 유추 만들어봐. 자, 스스로 유추 만들어봐. 지금. 너 유추 만들어봐. 네가. 유추 문장을 써봐. 지금 써봐. 그래야 니네가 유추를 다른 선생님이 줄 때 유추를 잡아낼 수 있어. 자기가 유추를 못 만들지 않니? 넌 유추를 못 잡아내. 지금 만들어봐. 유추 문장. 시작. 아무거나. 승현이도 만들어봐. 유추 문장 할 때 이런 거지. 뭐 개미가 자 혼신의 힘을 다해 먹이를 끌고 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도 이번 내신에서 개미처럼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외부적 상황 먼저 주고 거기서 배워서 나도 이렇게. 이게 유추야. 응? 독수리가 한없이 하늘을 향해 나는 것처럼 <laughs> 나도 열심히 해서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알겠니? 어, 외국산 물고기가 와서 우리나라 토종 물고기를 잡아먹는 것처럼 영어가 들어와서 우리나라 말을 다 쓸, 쓸데없게 만들어요. 뭐 이렇게 해서 유추야, 이게 다. 이런 느낌의 걸 잡아내야지 유추인 거야, 니네. 얘가 왜 유추인지 알겠어? 어, 나팔꽃은 얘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막 하는 거야. 아, 니네 유추 못 잡아낼까 봐 내가 설명하는 거야, 이거 지금. 얘가 유추 알았어요. 얘가 유추 왜 알았어요? 하면 뭐 하겠냐고. 일, 이, 삼, 사 유추 못 잡아내라. 못 잡아내면 꽝인데. 항상 오십 대 오십이라니까. 이거 오십 퍼센트밖에 안, 이걸 알고 이해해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야. 다음에 잡아낼 줄 알아야 돼, 유추를. 해봐, 너 뭐, 뭐라고 했어, 유추? 지금이라도 해봐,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요?
어. 유추 문장 만들어봐. 자, 잡아낼 수 있겠어? 찾아낼 수는 있겠어? 오케이. 찾아낼 수 있겠어, 유추? 좋아요. 자, 성찰이 뭐죠? 깨달음 이런 거. 관조. 고요한 마음으로 사물현상을 관찰하거나 비추어서 깨닫는 것을 관조라고 한다라는 거. 관조적입니다. 바지랑때 보고 있는 거야, 나팔꽃. 관조하고 깨달음을 관조야. 그 다음, 관찰하는 사람은 우리야, 우리. 그리고 표면적 화자. 화자라는 거고, 뭐 이면적 화자는 누군데?
네?
음, 강인한 의지, 의지, 성찰 다 있다. 됐니? 의지, 성찰, 나팔꽃 기억났지? 복습하는 거야. 우리 많이 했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넘어가는 건 난다 얘들아. 그 다음 어 식구의 반복, 시간의 경과 맞니? 시간의 경과 느껴집니까? 시간의 흐름 느껴집니까? 나팔꽃 다음날 아침까지 가는 거니까 그 다음날 아침, 그 다음날 아침, 그 다음날 아침 가니까 시간의 경과. 프린트 좋지요? 나, 니네 남학생들 프리, 필기보다 지금 제 필기 훨씬 더 자세해서 쓰, 다시 복사한 거야 이거. 맞습니까? 그 다음 공간학적 이미지 맞습니까? 근데 얘 함정 있다고 했었습니다. 아까 복합감각하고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 유추할 줄 알아야 돼요. 아까 <laughs> 니은, 미음, 쌍시옷 조심하세요. 자음군단수나 형식 형태소, 실질 형태소 조심하세요. 복합감각, 공감각 조심하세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자, 행간걸침 나올 수 있어. 자, 산유와 어, 가는 길, 가는 길 그립다 말을 할까 하니 그리워. 왜? 말을 할까 하니가 위로 올라갔었어야 되는 거야. 얘네 지금 그립다 말을 할까 하니 그리워 이렇게 만든 거야 이거. 하니가 어떻게 돼? 말을 할까 하니 올라갈 게 내려왔다는 뜻이야 이거는. 봐, 시작. 말을 할까 하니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걸 할 줄 알아야 행간걸침을 잡을 줄 아는 거야. 오늘 나는 밥을 먹고 놀아야지. 먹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뚝 떨어지는 건 행간걸침이야. 그러니까 한 문장이 딱 끝나야 되는데 왠지 어설프게 또 떨어지면 행간걸침이야. 오케이. 혹은 반대로 할 수 있잖아. 반대로 어떻게 하는 거니? 나는 오늘 수업을 들었다. 그러나 하나도 이해하지 못했다. 씨, 젠장할. 그러나 어디 있어야 돼? 밑에 있어야 되는 거야. 이런 이 정도는 잡아낼 수 있잖아. 근데 올라간 것도 시행걸침인 거고, 위에 있었던 놈이 밑으로 내려오는 것도 행간걸침인 거고, 밑에 있는 놈이 위로 올라간 것도 행간걸침인 거고. 그러나가 선생님, 그러나가 여기 어울리는데요? 이거 아닐 거잖아. 잡아낼 줄 알아? 너희 선생님 이거 쉽게 잡아내겠니? 어렵게 잡아내지 못하게 줄 거 아니야, 이거를. 눈에 딱 띄게 안 줄 거 아니야, 이걸. 명확한 개념 잘 찾아내야 돼. 그 다음 비유처럼 같이 듣, 양, 듣, 양까지 있는 거야. 직유법은 처럼 같이 듣, 양, 처럼 같이 듣, 양. 네 개야, 네 개. 원관념, 보조관념. 심상, 다 문학 개념어입니다. 이거 문학 개념어. 청각, 타박타박 의성어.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뭐라고 그래, 이런 걸.
음성상징어, 의성어, 의태어. 맞습니까? 아, 선생님, 나 한 수업 더 돌려줄래? 삼 분? 삼 분 땡 하면 쉴 거야. 전자레인지가 땡 하면 쉬는 시간이야. 알겠지? 바로 밥 먹고 올게. 점심 먹고 올게. 니네 인출하고 쉬어. 땡 하면 쉴게. 땡 소리만 기대되지 지금? 간다. 야, 타박타박은 타박, 타박. 발소리니까 의성어야. 의성어랑 의태어 구분 못하면 안 돼. 타박타박이 왠지 힘없이 걷는 모양일 수도 있어. 하지만 발소리라고 했으니까 의성어야. 의성어, 의태어 구분 못해도 함정이에요. 또 하나. 의성어는 음성상징하는데 뭐라 했어요, 선생님 이거? 소리를 흉내내면은 의성어고, 모양이나 행동을 흉내내면은 의태어라고 했지. 저번에 이거 했나 이거? 산산이 했나? 어, 산산이 부서졌다. 저 뭐라고?
이렇게
근데 산산이를 의태어라고 아는 애들이 없어. 그냥 부사라고만 알지. 근데 산산이가 왜 의태어야?
산산조각난 모양이 흉내
조각조각 난 모양을 흉내낸 말. 그럼 의태어의 개념은 되게 넓어지는 거예요. 우리 근데 뭐 의태하면 맨날 행동만 생각해. 꿈틀꿈틀. 행동도 있지만 어떤 모양을 흉내내도 의태어고, 모양을 흉내냈으니 음성상징어고. 어, 니네 개념어가 진짜 깊어요 이게. 안 그러니? 너 눈에 수학 개념어 외우면 수학 문제 풀리니? 수학 개념 들, 더럽게 많이 외워봤자 수학 문제 오면은 적용 안 되는 것처럼 뭐 개념을 안다고 해도 응용은 또 다른 세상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 개념도 처음 듣거든요. 이러면 응용은 멀리 날아간 거고. 근데 다른 학교는 그냥 개념만 알면 맞는데 너희 학교는 그게 아니라는 뜻인 거고. 자, 의성어 공감각적 맞습니까? 자, 전이된 거 시작. 금빛 게으름으로 뭐라고요 이거? 시작. 청각의 시각화. 그러니까 이건 공감각적 심상이 맞아요. 이거는 울음이 타는 강은 시각의 청각화. 이거는 둘 다 공감각적 심상이 맞습니다. 야, 니네 학교 프린트에 있는 거야 이거. 학교에서 배운 거야. 그 내 문학 개념에도 있는 거고 들었다면. 청각의 시각화냐 시각의 청각화냐. 얘는 시각의 청각화다. 가을강이 먼저 있고 거기에 울음을 집어넣었으니. 자, 이럴 때 뭘 의심하라? 이럴 때 얘가, 얘가 뭘까? 복합감각인가를 의심하라. 맞습니까? 의심하라, 의심하라.
그리고 얘는 청각의 시각하고 얘는 시각의 청각하다. 의심해라. 어떻게 나오냐면 <laughs> 여기까지 할 거야. 여기까지. 공감각적 이미지로 어울리는 걸 할 수도 있지만 이게 나머지 시각의 청각화가 네 개고 하나가 청각의 시각하면 걔도 틀린 거야. 다 고, 다섯 개가 다 공감각적 이미지야. 감각의 전이가 됐어. 어떡하지? 그럼 네 개는 시각의 청각하고 하나는 청각의 시각하고 하나는 혹은 복합감각일 수 있는 거고. 근데 이거, 이거 나오면 다 틀려 애들 이거. 복합감각에서 가장 유명한 게 뭐라고 했어? 유명한, 가장 유명한 거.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 놀. 자, 이거 뭐야? 술 익는 마을 무슨 감각이야? 술 익는 냄새니까. 이거, 이거 후각이야, 후각. 얘는.
시각
근데 전이 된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이거. 냄새도 나고, 타는 저녁 놀도 있고. 그래서 이건 복합감각인 거야. 근데 이거를 애들이 왜 고, 공감각이라고 보는 거야? 왠지 뭐 감각이 두 개가 있으니까 붙어 있으니까 감각의 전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야. 이해됐을까? 자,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 자, 설의법, 설의법, 설의법. 얘들아, 니네 기다려본 적이 어느 사람 한다? 있을까? 자, 뭐 이거. 그냥 알면서 모르는 채 물어보면 설의법이야, 다. 진짜 몰라야 의문문이야. 진짜 몰라야 의문문이야. 니네 이거 설의법도 함정파면 못 잡아낸다? 왜? 다 같이 의문문 같아. 다 그냥 몰라서 물어보는 것 같아, 이거 다. 설의법과 진짜 모르는 의문문은 달라요. 선생님, 애린이 있을까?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걸까요? 아니야. 강조하려고 물어보기 때문에 설의법인 거야. 설의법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수사형.
수사 의문문이라고 한다. 뽐내는 의문문이라는 거야. 수사. 수사가 많다. 뽐내는 의문문이라고 하는 거야. 몰라서 물어본 게 아니야. 여기까지가 문학 개념어. 자, 문제. 어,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오케이.